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돌싱글즈 오 손세아 씨 관련 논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자녀 유무 공개 논란. 손세아 씨가 프로그램 말미에 자신의 자녀 유무를 공개하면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마이너스 손세아 씨는 자녀가 있지만 양육하지 않는다고 짧게 언급했습니다. 마이너스 다른 출연자들은 자녀 유무를 공개할 때 눈물을 흘리며 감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손세아 씨는 감정 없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러한 차이점이 시청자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이혼 사유와 양육권 포기. 손세아 씨의 이혼 사유와 양육권 포기에 대한 설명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마이너스 전 남편이 재산 분할을 거부했기 때문에 양육권을 포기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이너스 이러한 설명에 대해 재산과 자녀를 거래의 대상으로 여기는 듯한 인상을 줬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삼. 프로그램 제작진의 문제점. 제작진의 결정에 대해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자녀 유무 공개를 프로그램 마지막 날 밤에 진행했다는 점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많은 시청자들은 출연자들이 자녀 문제를 초반에 공개했다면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 기타 논란 사항. 마이너스 손세아 씨의 감정 없는 태도와 모성애 부족에 대한 비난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